오늘 이 시편 사십육 편은 어, 재밌는 에피소드가 많은 시편입니다. 이 시편을 묵상하면서 찬양이 만들어졌고, 그리고 이 시편을 번역하는 과정에서도 좀 재밌는 일들이 꽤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까 우리가 처음 함께 했던 내 주는 강한 성이요, 혹시 누가 작곡한, 작곡한 곡인지 아십니까? 그렇죠, 마틴 루터. 마틴 루터가 작곡을 했죠. 원래 로마 카톨릭에서는 찬송가는 일반 성도가 부르면 안 됐어요. 찬송가 원래 일반 성도가 부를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성가대만 찬송가를 부를 수 있었습니다. 마틴 루터는 그 찬송가가 모두에게 불려져야 된다라는 생각하에 총 서른여덟 편의 찬양을 작곡을 했죠. 그렇게 따지면 마틴 루터가 참 굉장히 재능이 많은 분이셨던 것 같아요. 그 마틴 루터가 오늘 이 찬양을 대략 천오백이십구 년 네, 만들었던 찬양입니다. 근데 제가 문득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어, 우리는 종교개혁에 대해서 조금 책으로 배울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책으로 배우니까 조금 건조하게 그 종교개혁의 치열함, 그리고 그 인생에 대해서 조금 사전적으로 배우는 경향성이 조금 있는데, 그 종교개혁자들의 삶을 입체적으로 좀 들여다보면 루터의 삶은 조금 어떻게 봐야 될까요? 굉장히 좌절이 많은 삶이었습니다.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교회, 어, 루터는 정말 로마 카톨릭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 사실 그 교회밖에 없었죠. 교회를 사랑했기 때문에 본인이 반박문을 목숨을 걸고 붙인 거였거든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음, 밤에 와서 몰래 붙이고 도망갔거든요. 그렇지만 자신의 이름을 내걸었죠. 그리고 아주 대놓고 반박을 하고 어, 토론을 계속했죠. 근데 그 과정을 통해서 어, 그 종교의 타락함을 가지고 있었던 그 유럽 사회가 이제 들끓기 시작하고 이제 개혁으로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는 아, 종교개혁 좋은 거지라고 생각하지만 그 마틴 루터로부터 시작해서 개혁이 되어져 가는 그 백 년이 좀 넘어가는 시간 동안에 유럽의 인구의 삼분의 이가 죽었습니다. 물론 그 과정 속에서 흑사병이 창궐했고, 그리고 흑사병이 창궐하는 과정 속에서 삼십 년 전쟁이 지속됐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종교를 개혁하고 이제 신교와 구교로 나눠지는 그 과정은 아주 지난한 과정이었고 정말 우리로 생각하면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의 끔찍함이 있는 시대였다라는 것이죠. 그 과정 속에서 루터가 이런 고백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루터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 인생이 참 많이 휘둘려 다녔던 인생이에요. 루터가 힘이 없잖아요, 사실은. 정치 세력이 아니었기 때문에 귀족의 정치 세력에게 이용당하기도 했고 감금당하기도 했고 때로는 아주 과격한 농민 반란에 이용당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루터가 원했던 건 혁명이 아니었어요. 루터는 과격한 혁명을 원하지 않았거든요. 심지어 교회에서 나오는 것조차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루터의 인생은 자기가 가장 사랑했던 교회에서도 배신당하고 그리고 자신을 지지해줬던 귀족과 농민들에게도 결국은 배신당하고 홀로 이제 쓸쓸하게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인생을 살아갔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조금 다른 인생이죠. 그래서 루터가 항상 강조했던 것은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 내가 살 수가 없다라는 것을 고백을 많이 했어요. 루터의 일기를 보면 그런 내용들이 종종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시편이 참 재밌는 일화가 하나 더 있는데, 음, 시편 사십육 편을 이제 킹 제임스 버전으로 영국에서 번역을 할 때 시편을 아주 아름답게 번역하길 원했어요. 사실 킹 제임스 버전이 왕 제임스가 번역에 참여한 거잖아요. 명-, 왕 제임스의 명령으로 이제 영어로 번역이 처음 이루어지는, 공식적인 번역이 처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정도 많고 아주 아름답게 시편을 번역하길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번역에 누가 참여했을까요? 영국하면 문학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 사람이 참여했습니다. 그쵸? 셰익스피어가 참여했어요. 그래서 킹 제임스 버전은 시편은 셰익스피어가 번역했어요. 같이 참여했어요. 그런데 오늘 시편 사십육 편을 그래서 셰익스피어가 본인의 마흔여섯 번째 생일날 번역하려고 남겨놓은 거예요. 어, 나름 굉장히 그 제가 알 때 셰익스피어도 그 종교성이 탁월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본인의 마흔여섯 번째 생일날 이 시편 사십육 편을 시적으로 번역하기 위해서 남겨놨어요. 그래서 어, 그 셰익스피어가 본인의 스타일로 어, 재밌는 어떤 언어 유희를 남겨놨는데, 킹 제임스 버전 예전 버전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글자부터 마흔여섯 번째, 마흔여섯 번째 글자가 쉐이크예요. 쉐이크.
마흔여섯 번째 단어가 쉐이크예요. 그리고 마지막에서 이렇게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지고 마흔여섯 번째 글자가 스피어예요. 합치면 어떻게 돼요? 셰익스피어가 되는 거예요. 이런 언어 유희를 숨겨놨어요, 셰익스피어가. 그래서 참 대단하죠. 어떻게 이렇게 운율에 맞춰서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었을까? 참 재밌는 시편입니다. 그렇게 막 그만큼 아름답고 그만큼 많이 불려졌던 시편이라는 것이죠. 음. 왜 그럴까요? 오늘 시편은 어떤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열왕기 하에 등장하는 히스기야 왕이 이제 십팔만 오천 명의 군대를 맞닥뜨렸을 때 불렀던 시편이 아닌가 라고 이제 해석하는 분도 계세요. 다만 저는 그렇게 정확하게 배경을 알 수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자료가 없잖아요. 근데 분명한 거는 많은 학자들이 이제 추정하기로는 적어도 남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이스라엘에 어떤 큰 문제가 생기거나 전쟁을 하거나 어떤 그 힘든 일이 있을 때, 국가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예배를 드릴 때 썼던 시편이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일리가 있는 추정입니다. 왜냐하면 그 운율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썼던 그 제의적 운율과 거의 동등, 동일하게 이렇게 이어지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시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많이 불려졌고 그리고 어, 그 예배 때도 사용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편은 아주 단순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특별히 용사 되신 우리 하나님, 날 대신해서 싸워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편입니다. 그래서 일, 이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며 우리의 힘이시며 어려운 고비마다 우리 곁에 계시는 구원자이시, 어, 구원자이시다. 땅이 흔들리고 산이 무너져 바닷속에, 바닷속으로 빠져들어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앞서 보면 하나님은 피난처시래요. 그리고 우리의 힘이래요. 이 고백들은 성경의 곳곳에 등장하죠. 시편에도 많이 등장합니다. 근데 뒤에 보면은 이제 정말 하고 싶은 얘기가 뒤에 나온 거예요. 현재 상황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려운 고비마다 우리 곁에 계시는 그분. 땅이 흔들리고 산이 무너져서 바닷속으로 빠진대요. 지금 혼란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땅이 흔들린다는 건 지진이잖아요. 그 지역이 지진이 생각보다는 많이 벌, 일어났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피해도 많이 당하고 팔레스타인 지역이 그 시대의 기록들이 좀 있어요. 근데 지진도 일어나고 그리고 어떤 바다에 땅이 잠긴대요. 근데 그 지역은 절대 홍수가 나는 지역이 아니거든요. 절대 홍수가 나지 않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땅이 바다에 잠긴다는 어, 뉘앙스는 어떤 뉘앙스냐면 혼돈이 우리가 사는 세상을 집어삼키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 관용어예요. 어, 우리가 이런 부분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당시 고대 근동 아시아 지역, 이스라엘, 그 다음에 뭐 그 위에 있는 아수르 지역, 바벨론, 그 지역에서는 어떤 것이 그 세계를 지배했냐면 바벨론 창조 서사시가 그 지역을 이제 지배했어요. 그런데 바벨론 창조 서사시에 의하면 그 창조주가, 창조주가 바다의 신이자 혼돈의 신인 신과 싸워서 이겨요. 그리고 어떻게 창조할까요? 이 바다의 신의 시체를 이용해서 땅과 하늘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세계관 속에서는 어떤 이 땅에 혼돈이 일어나고 어려움이 있고 전쟁이 일어나고 이럴 때는 지금 바다의 신이 다시 부활하려고 한다라고 생각하기도 했고요. 또는 이 지역에 이제 어떤 자신들의 창조 신이 조금 이제 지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이제 신적으로 판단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용어들을 많이 썼어요. 땅이 바다에 잠긴다라는 것은 지금 혼란이, 혼돈이 이 시대를 지금 지배하고 있는 상황이다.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창조 서사시는 사실 엘루마 엘리시라는 이제 창조 서사시인데, 음, 이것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그 이집트랑도 가깝기 때문에 이집트의 영향을 훨씬 많이 받을 것 같은데 이집트보다는 바벨론의 영향을 훨씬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어, 아브라함이 고향이 어디죠? 우르죠, 우르. 우르가 메소포타미아 지역이에요. 어, 많은 지리학자들이 수메르 문명의 도시 우르였을 것이라고 추정하는데, 그만큼 이제 이스라엘 그 문화권도 사실은 그 바벨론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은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그럼 지금 우리가 일, 이 절만 놓고 봤을 때는 상황이 지금 어려운 거죠. 쉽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그 상황을 삼 절에 이렇게 표현하죠. 물이 소리를 내면서 거품을 내뿜고 산들이 노하여 뒤흔들려도 우린 두려워하지 않는다. 사실 두려운 거 아닐까요? 이렇게 고백하고 표현하지만 이렇게 고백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본인 좀 두려우니까. 나 겁나지 않아. 나 힘들지 않아. 의식하면서 두렵지 않다라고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니까 난 두렵지 않아. 근데 우리가 안 힘들면 피난처 대신 하나님을 찾지도 않아요.
여러분 좀 좋으실 때, 내 인생이 좀 힘든 게 없을 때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찾으세요? 아니면 어떤 하나님을 찾으십니까? 사랑의 하나님 찾으실 때가 많으시지 않으세요? 아, 우리 하나님 참 온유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오늘도 나의 풍성함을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지, 내 힘이 내가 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우리 피난처 되신 하나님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 보통은 이런 고백이 있다라는 것은 지금 좀 뭔가 두렵고 힘들고 어렵고 굉장히 혼돈이 가득 찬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 상황을 이제 시적으로 다시 완전히 반전시키면서 앞서 얘기했던 그 혼돈의 주체가 되는 것들이 몇 개 있었죠. 땅이 흔들렸잖아요. 땅도 혼란스럽고, 그 다음에 물도 뭔가 그 혼란을 주는 주체처럼 비춰졌어요. 근데 그것이 이제 사 절부터 칠 절까지는 그 어떤 혼란스럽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 주체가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나게 보여주는 도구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그것을 극복했을 때 뒤늦게 보면 그 어려움이 우리에게 어떤 도구가 되는 거죠? 아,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 계시구나. 라는 어떤 어, 그것을 알 수 있게 해주는 도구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사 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까는 물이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됐는데 이제는 물이 하나님의 높으심과 아름다움을 찬양하는 도구가 돼버려요. 오 강이여, 그대의 줄기들이 하나님의 성을 즐겁게 하며 가장 높으신 분의 거룩한 처소를 즐겁게 하는구나. 여기에 전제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면 하나님의 성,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에서 봤을 때는 아무리 혼란을 주고 혼돈을 주는 그 물이라 할지라도 그냥 아름답게 비춰지는 하나의 자연물에 불과한 것이죠. 그리고 오, 육 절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이 그 성 안에 계시니 그 성이 흔들리지 않는다. 아까는 땅이 흔들린다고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이 계신다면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동틀녘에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민족들이 으르렁거리고 왕국들이 흔들리는데 주님이 한번 호령하시면 땅이 녹는다.
너무 단순한 결론이 나와버렸어요. 그동안 아둥바둥하면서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그 혼돈을 줬던 어떤 시적 표현들, 아마 뭐 이민족의 침입이 있었을 수도 있고 어떤 국가적인 재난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면 그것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만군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야곱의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이시다. 여러분, 만군의 주님이라는 것은 사실은 날 위해 대신 싸워주시는 주님을 묘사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이스라엘은 전쟁에 이겨본 경험이 별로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이겼을 때가 훨씬 많습니다. 그나마 전쟁에서 이겼던 유능한 사람이라고 꼽는다면 뭐 사울, 다윗 정도를 꼽을 수 있을 겁니다. 그 외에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 제대로 이겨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삼손 같은 사람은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이 꿈꾸고 꿈꿨던 히어로인 거죠. 이게 가장 아이러니한 거예요. 이스라엘이 가장 꿈꿨던 히어로는 사실 삼손 같은 사람이거든요. 그 삼손이 어떻게 됐죠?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행해서 결국은 본인의 사명은 이뤘을 수도 있어요. 이스라엘을 힘들게 하는 그 블레셋의 압제를 결국 죽음으로 맞바꾸면서 블레셋의 세력을 조금 이제 약하게 만들어주죠. 근데 결국 삼손의 인생을 놓고 봤을 때는 어떤가요? 하나님의 사명자가 하나님의 사명을 따르지 않음으로 해서 불행하게 최후를 맞이하게 됐죠. 근데 오늘 본문은 그런 측면에서 너희는 지금 우리가 지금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을 깨달아라라고 시편 기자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이제 간증하기 시작해요. 팔 절에 땅을 황무지를, 황무지로 만드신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와서 보라. 여러분, 땅을 황무지로 만드시는 주님의 능력이 좋은 건가요? 땅을 비옥하게 만드신 하나님의 능력이 좋은 거 아닌가요? 예전에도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 가끔 제가 질문 던지면 어, 당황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가나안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다니까요. 이집트가 훨씬 좋은 땅인데 그 정도면 이집트는 뭐 젖과 꿀이 흘러 넘치는 땅이죠.
근데 땅을 황무지로 만든다는 것은 칠 절의 단어와 관련되어 있어요. 여러분, 칠 절에서 어떤 하나님을 찬양했죠? 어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고 그랬죠? 만군의 하나님. 여기서 황무지로 만든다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그러면은 나의 원수의 저 땅을 황무지로 만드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 날 위해 대신 싸워주실 수 있는 아주 능력 많은 하나님. 그 하나님이 땅을 황무지로 만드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다. 우리 땅을 황무지로 만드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구 절에 그렇기 때문에 전쟁적으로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땅끝까지 전쟁을 그치게 하시고 활을 부러뜨리고 창을 꺾고 방패를 불사르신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를 하죠. 너희는 잠깐 손을 멈추고 내가 하나님인 줄 알아라. 내가 뭇 나라로부터 높임을 받는다. 내가 이 땅에서 높임을 받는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부르신 이유가 무엇이죠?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셔서 하나님의 이름이 이스라엘 민족 때문에 높여지게 하기 위해서. 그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이하로부터 우리가 선택된 이유에 대해서도 비슷하게 얘기하죠. 그렇죠? 뭐라고 얘기하죠? 이를 어두운 데서 불러낸 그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얘기하면서 우리가 제사장으로 불려졌으니 우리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 높이는 거죠. 우리 삶의 목적 자체가 하나님의 이름 높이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경험할 수 있대요? 오늘 시편 이 십 절의 말씀에 보면 잠깐 멈춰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먼저 좀 알아라. 널 위해 대신 싸워주시는 그 하나님이 이미 높임받고 있다라는 것을 좀 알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너가 인정하고 있어라라는 어떤 측면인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라 뭐 이런 측면일까요? 아닌 거죠. 오늘, 오늘 시편의 주제는 전쟁과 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 대신에 싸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알아라. 그러니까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 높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높일 때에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싸움을 대신 싸워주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높일 때 우리를 방해하는 사단의 궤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수많은 세력들의 원수들의 유혹들이 있죠. 여러분, 한 주를 살아갈 때도 고작 칠 일에 불과하지만 그 칠 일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 제자로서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온전히 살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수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일주일이 뭡니까? 오늘 하루를 살아가더라도 내가 제자로서 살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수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엄청난 생각들이 우리를 교차하고요. 그 싸움을 누가 싸워주십니까? 우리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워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예전에도 제 설교 가운데 어, 그렇게 거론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그 싸움의 본질을 좀 인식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싸우는 거예요? 아니요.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거에 나는 붙어 있는 거예요. 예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불어넣으신다. 예수께서 이미 승리하셨다라는 것에 우리는 옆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종종 이제 어, 그런 말을 듣습니다. 여러분, 사역자가 가장 어, 때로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사역자들이 가장 좋을 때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 옆에 붙어 있어서 본인이 혜택을 받을 때 <laughs> 잘 붙어 있는 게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원래 교회는 기본적으로 불가능한 일을 도전하는 자들이 교회에 모여있는 사람들이에요. 어떤 사람이 변화되고 하나님이 전파되어지는 일은 이 세상 속에서 원래는 불가능한 영역이에요. 근데 그거 하라고 하나님께서 대신 다 싸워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하죠. 만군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대신 싸워주시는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다. 앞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마틴 루터가 시편 사십육 편을 이제 묵상하고 내 주는 강한 성이요라는 찬양을 만들었을 때는 루터는 굉장히 힘든 시절을 지나고 있을 때였습니다. 사실 힘드니까 이런 찬양을 하겠죠. 근데 어떤 힘듦이었냐면 천오백이십구 년에 로마 카톨릭이 마틴 루터를 이단으로 정죄합니다. 마틴 루터는 교회를 떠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 마틴 루터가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아서 웜스 의회에 스스로 찾아 들어가 본인이 이단이 아니라는 것을 해명하려고 참석합니다. 루터의 지인들과 많은 사람들이 루터를 말렸을까요? 안 말렸을까요? 야, 너 거기 의회 참석하면 너 그냥 죽는 거야. 지금 네가 여기 우호 세력 안에 있으니까 살고 있는 거지. 거기 가서 너가 거기가 어디라고 의회를 참석해? 그때 루터가 이 찬양을 고백하면서 그렇게 얘기한 거죠. 우리 만군의 여호와가 대신 싸워주시는데 그곳에 사단이 있다고 해서 내가 어떻게 안 갈 수 있겠느냐. 여러분, 루터가 이 찬양을 고백했을 때 사실은 어쩌면 그 마음이 굉장히 썩어 들어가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루터는 어떻게 보면 조금 소극적인 사람이었거든요. 적극적으로 혁명을 일으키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몰아가는 인생을 보면 너무나 스펙타클하고 굴곡이 너무나 크고 본인이 감당하지 못하는, 본인 성격으로 너무나 감당하지 못하는 일들이 파도처럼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오죽했으면 루터가 구원의 그 뿌리를 알기 위해서 그렇게 고행을 했겠습니까? 아주 진지하고 아주 성실한 사람인 거였던 거예요. 이렇게 단호하고 뭔가 혁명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그의 인생이 너무나 혁명적이고 하나님이 그를 쓰시는 그 방법이 그의 성격과 맞지 않았어요. 그때 그가 그 인생을 견딜 수 있었던 힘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아, 이거 내가 하는 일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날 위해 대신 싸워주시는구나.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온전히 싸울 수 없겠구나. 라는 고백이 이 찬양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전쟁은 혈과 육의 전쟁이 아니라 영적 전투입니다. 여러분이 막 어떻게 막 이기려고 몸부림치는 거 중요하죠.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원칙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누가 대신 싸워주신다는 것? 우리 여호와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먼저 싸워주신다는 것을 먼저 믿고 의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현실을 보지 마십시오. 내 눈앞에 보여지는 어려움만 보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싸워주시고 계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날 위해 싸워주시는 그 주님을 의지하길 소망합니다. 나와 함께 해주시는 그 주님의 능력을 믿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더 신뢰하게 주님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것은 하나님 주께서 나와 함께하는 것이라는 다윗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순간에도 나를 불러내어 주시고 나와 함께하여 주실 그 주님을, 루터의 그 캐릭터와 맞지 않는 일들이 하나님 막상 가운데.